먹어. 응. 맛있어.
또 주머니에 넣어.
어, 이따 내가 버릴게 가면서.
아니 휴지통인데 왜?
뭘 멀잖아. 내가 이제 여자친구를 이제 못 사귄 지 오래됐잖아.
응. 오래됐지.
그지? 요즘에 무슨 생각이 드냐면은 내가 뭔가 잘못됐나, 뭔가 하자가 있구나, 뭔가
아, 뭘 또 그렇게까지 생각해.
뭔가 내가 잘못됐구나, 어딘가 창피한 거야 이게. 내가 뭔가 문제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지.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라는 게 우리 진짜 연애하는 시기도 있고.
음. 뭐,
아, 어. 콜라 좀 먹고.
음.
에이, 근데 뭐 연애라는 게 계속 뭐
땅콩을 묻혀야 맛있어.
그러니까 연애라는 게 또 하다 보면 또 헤어지고 뭐 또 있다가 없는 거고 없어지고. 뭘 자신감이 떨어져. 오빠 정도면 얼굴도 뭐 괜찮고.
뭔가 내가 문제가 있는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뭐 아니 문제가 뭐가 있어. 있을 게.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내 말 들어봐. 내가 문제가 있으니까 여자를 못 만나는 느낌이 든, 드, 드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계속 생각을 하다 보면 그러니까
어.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 내 말을 들어보라니까. 나 내가 여자를 못 만나는 이유가 내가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내가 뭔가 잘못됐거나 그러니까 내가 이거 어.
그러니까 그게 아닌데 오빠가 계속 그렇게 생각 아니
아니 아니 들어봐 일단 들어봐 들어봐. 그러니까 내가 생각은 답은 이거 하나야 이거야. 내가 문제가 있는 게 맞구나. 안 그러면 여자들은
아니라니까. 오빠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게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문다고 생각해.
아니 아니 꼬리에 꼬리를 아니 들어봐.
오빠가 계속 부정적.
아니 꼬리에 꼬리를 무는 게 아니라 그냥 꼬리가 없어. 꼬리가 없는데 일단 이거 내 문제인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빠도 뭐 조금 문제가 있겠지. 그러니까 뭐 그런 외모적인 문제 이런 거 말고 마음적으로 오빠가 조금 뭔가 부담을 갖고 계속 뭔가 이제 연애도 못하니까 자신감 떨어질 수 있어. 나도 그건 진짜 이해한단 말이야. 나도 나 또한 그렇고. 근데 이거를 계속 부정적인 생각으로 계속 뭔가 아 내가 문제가 있구나 이러면 한도 끝도 없다니까 이게.
막 바보 된 것 같고.
아니 왜 자꾸 여기다 꺼놓은 거야? 그럼 여기다 내려놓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지금 얼굴에 약간 고민이 많긴 하네 오빠가.
응, 먹어 먹어.
오빠가 원하는 이상형이 있거나 좀 이런 스타일 좋다 하는 여자가 있으면 얘기를 해줘. 그러면 내가 뭐 친구를 소개해주던가 아니면 친구 지인을 소개를 해주던가 그렇게 하면 되니까.
응.
그냥 이거 먹어, 오빠.
응?
그냥 이거 먹으라고. 뭐.
뭐?
그러니까 이 양념 먹으라고.
아, 후라 후라이드. 먹어. 응. 맛있어.
그러니까 내가 소개를 가져와.
음.
왜 그러는 거야?
콜라 좀 줄까? 응? 그래. 뭐. 사이다 있냐 집에? 사이다?
사이다 없어. 사와?
아니, 콜라 먹어. 결국 이게 사랑 문제잖아. 남자 여자 애정 문제. 너는 사랑이 뭐라고 생각하냐, 요즘?
어, 갑자기 뭐 그런 질문을 해.
아니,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야. 그런 생각 근데 할 때는 있잖아. 사랑이 뭘까?
아, 씨, 사랑은 사랑이지 뭘 그렇다고 뭐라고 그래서.
사랑, 사랑이다. 내가 내가 생각하기에 사랑은 마약이야, 마약.
존나 뭐라 그래, 씨.
왜?
왜 마약인데? 얘기나 들어보자.
끊을 수가 없잖아. 중독이야, 결국 중독.
얘도 그만하래잖아, 오빠.
진짜 사랑하고 싶다, 요즘. 사랑이.
아, 왜, 왜 우리 집에 와서 갑자기 닭강정 먹다가 그런 얘기를 하냐고, 진짜 사람 체하게.
아니, 그러니까 사, 내가 지금 사랑을 하고 싶으니까 이렇게 힘든 거잖아. 너는 사랑 때문에 이렇게 힘들어 본 적이 있어? 묻었어?
아, 뭐 또 주머니에 넣어.
아, 이따 내가 버릴게 가면서.
아니, 휴지통 있는데 왜.
뭘 멀잖아.
아니, 왜냐면 얘가 남자 소개해달라고 며칠 전에 얘기했었거든, 내 친구. 중학교 때 친구인데. 먹어!
어? 아, 이거, 아니, 너, 너무 집중했어.
아니, 근데, 약간,
응? 미인이시네. 네 친구야?
어.
되게 젊어 보이는데?
저 너 이거 안 먹?
어, 배불러.
좀 이따 먹어.
아, 배부르다니까 안 먹어.
그럼 이거 그럼 이거 니 안 먹으면은 내가 이따 갈 때 싸가도 돼?
싸.
응?
싸 가자. 나 저 화장실 좀. 아, 무서워. 아, 깜짝아, 씨.
왜?
뭐야?
어?
뭔데?
브이, 브이로그.
브이로그. 아, 아, 또 진짜 빡치게 하네. 아, 뭔데?
브이로그. <laughs> 몰랐어? 정현아, 그래도 네가 생각하는 사랑은 뭐야?
Non più udrai farfallone amoroso, notte e giorno d'intorno girando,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 Narcisetto Adoncino d'amor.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 Narcisetto Adoncino d'amor. Non più avrai questi bei panacchini, quel cappello leggero galante, quella chioma, quell'aria brillante, quel vermiglio donesco.